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애송이 주부입니다. 오늘은 신나는 김장 하는 날. 제가 김장 55살 평생 지금 처음 김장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기대도 되고 어떻게 될지 걱정은 되지만, 아니 걱정이 아니라 기대 반, 기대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파김치, 총각김치 지금 그리고 동치미랑 다 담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배추 김장김치를 할 겁니다. 어제 저녁에, 아니 어제 마늘은 지금 이게 제가 20포기 절임 배추를 샀거든요. 이 절임 배추가 어제 출발해서 오늘 4시에서 한 6시 사이에 도착을 한대요. 그렇게 저녁에 오늘 내일 담으려고 했다가 저녁에 그냥 담을까 지금 싶어갖고, 이거 마늘은 다 까서 물기는 다 제거했거든요. 이게 지금 한 600g 못 될 거예요. 한 550. 그 다음 이건 고춧가루 1kg, 1kg만 쓸 거거든요. 1kg. 그 다음에 찹쌀가루는 이거는 한 600 정도 되거든요. 600 정도. 여기서 조금만 더 덜어서 하던지 할게요. 400g, 200g만, 아니 400g만 쓸게요. 이게 600이니까. 김장에는 보니까 다 생새우를 넣어야 맛있다고 그래서 생새우 지금 이게 600g 좀 넣었거든요. 이게 한 700g 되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좀 싸게 줬거든요. 600g 해서 34,000원. 그 다음에 갈을 거, 거기다 갈을 거 배 하나만 필요하거든요. 배. 그 다음에 여기 갓, 이거는 김장할 때는 노지갓이거든요. 이 노지갓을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지갓. 그 다음에 이거 대파 한 두 뿌리 정도 넣으려고 대파. 이거는 쪽파, 생강. 이게 한 300g인데 이게 또 까야 하니까 까서 한번 보고, 무 우선 하나는 갈고 나머지는 채 썰 거거든요. 4개 샀어요. 오늘 손질을 해서 오늘 저녁에 한번 첫 김장 담아볼 거예요. 쪽파나 갓이나 무 같은 거는 미리 다 다듬어 놓고 생강도 다듬고 오늘 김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절임 배추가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뒤집어주고, 이거는 찹쌀풀 할 거거든요. 물 2000에 찹쌀가루 먼저 불 켜기 전에 찹쌀가루가 이게 한 500 정도. 불을 켜기 전에 먼저 이거를 한번 녹여주세요. 불을 켜고 뭐 재료는 다 씻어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썰고 양념하면 되는데 양념 먼저. 저는 방앗간에서 미리 해놓은 거 냉동실에 놓은 거를 어제 지금 해동시켜 놨거든요. 실온에다 내놔서 습식 저는 찹쌀가루예요. 지금 처음으로 김장김치를 하는 거라 기대가 지금 만빵입니다. <laughs> 지금 풀은 식혀놨거든요. 갈 거 먼저 양파 좀 썰어놨거든요. 양파는 갈 거는 한 작은 거 한 2개 정도 갈은 것 같아요. 배는 1개. 그 다음 생강. 멸치액젓이 이게 1리터? 1리터 되거든요. 여기다가 조금 안 갈아지니까 멸치액젓이거든요. 여기다 좀 넣고 갈을게요.
조금.
여기 좀 갈았는데 이 안에다 다시 또 놓을게요. 마늘도 오, 됐다. 와, 잘 갈아졌다. 생강이 170g 정도 되고 마늘 깐 거가 했을 때 제가 한 500g 정도, 배 1개, 양파 2개 정도 넣고 갈은 거예요. 이렇게 갈았거든요, 지금. 멸치액젓 여기 아까우니까 여기 국물에다가, 설탕은 지금 이거 한 350g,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1kg. 근데 고춧가루 여기 1kg에서 조금 남겨놓을게요. 무채 쓸 때 조금 버무리려고. 먼저 얘를 좀, 찹쌀풀은 저 식어야 하는데 큰일 났네. 밖에다 놨으니까 금방 식을 거예요. 찹쌀풀은 나중에 넣을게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좀 색깔이 더 이제 진해지고 예뻐지니까 색깔 이렇게 우선 놔둘게요. 생새우 한 700 정도 되는 거 이거 한번 씻을게요. 물기 좀 빼야 하니까. 생새우 한 700g. 이렇게 거름망에 생새우 무를 썰을게요. 저는 무 썰어 놨고 여기에다가 아까 고춧가루 남긴 거 있었잖아요. 이거 여기다 좀 버무려 줄게요. 대파부터 좀 썰을게요. 대파 하얀색 부분만 해서 너무 두껍지 않게 그냥 쓸어주세요. 어슷쓸게 하시면 돼요. 저는 근데 어슷쓸게 안 하고 항상 이렇게 빠듯하게 하기 때문에. 노지에서 나온 거 그거라고 해서 지금 샀거든요. 냄새가 좋게 난다. 쪽파도 똑같이 갓 길이만큼 2.5 정도. 양파는 한 3개 정도 얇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좀 넣도록 할게요. 양파, 쪽파하고 파, 그 다음에 여기 갓. 양념을 해놓고 그래도 두세 시간 정도 놔둬도 되니까 양념을 버무릴게요. 오, 맛있는 냄새 난다. 오, 맛있겠다. 오, 냄새 죽인다. 아까 무채 그거 넣을게요. 이거 생새우를 넣어야 맛있다니까.
여기 풀이 찹쌀풀 끓여서 좀 식혔거든요. 다. 그래서 이것 좀 부을게요. 풀 넣은 거 한번 저어볼게요. 물기 빼고 있거든요. 한 30분만 더 있으면 만들었잖아요. 이제 깨 좀 부을게요. 깨를 넣어야 또 맛있으니까. 간이랑 딱 맞아. 한번 해볼게요. 아우 다리, 아우 다리, 아우 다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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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냄새 맛있게 난다.